대선판에서 요동치는 여가부 폐지와 멸공주의에 대한 입장. 요새 대선판에서 여성가족부 폐지 여부와 반공을 넘어 멸공을 외치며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다. 필자는 어느 정당을 지지하거나 어느 후보를 지지한다고 표명하지 않으나 기민당의 창당전신의 수편선상에서 현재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와 반공주의에 대해 얘기하고 싶다. 수차례 남녀평등 여성인권 신장운동으로 대표되는 근대 페미니즘을 지지한다고 얘기했고, 현대 페미니즘이 성적 지향, 성, 선택의 자유, 근대 철학을 이어받아 여성 해방운동 등 선, 정체성 파괴와 자연질서 유배, 전통문화 질서까지 무너뜨리는 모습에서 현대 페미니즘은 반대한다고 했다. 그렇다면 여가부는 폐지돼야 하는가? 우리 정당은 공식적으로 여가부 폐지 문제를 결정한 바는 없으며 아직도 여성 노동과 가정인권 문제에 심각한 불평등 문제가 있어 논의를 해야 한다는 견지이며, 순전히 필자 개인의 생각은 이천 년을 전후에 생긴 여가부가 이십 년 동안 인구 문제에서 정책 실패를 사실상 하였으며 민족 정체성에 심각한 혼란을 주는 이미 실패한 유럽의 다민족 이민 정책을 주도하였고, 난민 문제에 대해서도 난민 인권만을 최우선시하는 정책으로 국내적 비용 발생과 혼란, 국내인의 인권 문제를 경시한 점, 학생 인권 중 개인 만능주의 사상에 경도된 현대 페미니즘이 반영된 인권조례는 학교에서 자연질서를 무너뜨렸고 전통문화 질서조차 경시하며 교사 인권을 보장하지 못했고 학교 내 질서를 보호하지 못한 점, 청소년 강력범죄가 거꾸로 증가하였다는 점, 낙태, 강도 형사처벌 폐지를 주도하고 민법에서 부모 훈육권의 일방적 파기를 선도하며 가정 전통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점, 부모 인권과 아이 인권을 균등하게 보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등에서 이미 여가부는 우리 사회에 막대한 비용을 발생시키고 일방적 철학을 강요한다는 점에서 여가부는 폐지되고 좀 더 공정한 부서를 새로 신설하거나 그 기능을 이관해야 한다는 견지이다. 반공주의를 넘어 멸공주의에 대해선 김구 선생이 애초 종교와 이념보다는 민족이 최우선이 돼야 진정한 독립을 할 수 있다는 민족 자주정신에 위배된다는 점, 진짜 민주주의 정신에도 위배된다는 점을 명백히 하고 싶다. 필자는 레닌을 유시한 급자적 혁명운동을 통한 공산주의를 반대하며 현 북한 체제를 독재체제로 역시 반대하지만 유럽과 일본, 미국 등 제민주주의 선진국이 좌우 공존을 의회 민주주의 안에서 선택하며 국민에게 모든 선택권을 준 것에 대해서는 찬성하며 이것이 진정한 민주주의라고 믿는다. 이미 우리 헌법에도 양심의 자유, 학문의 자유, 출판 집회의 자유, 정치 관련 자유 등 기본적 자유권이 주어진 명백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면서도 좌파 사상에 대해 자유권을 옥죄는 것은 아무 근거도 없는 군사 친일 독재 정부가 만든 공포 헤게모니를 토대로 만들어낸 사상이며, 우리 기독교 민족복지당은 남북의 진정한 자주통일, 남북을 넘어 저 간도 지역에 있는 중국 동포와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의회 민주주의 안에서 국민에게 선택권을 넘기는 평화적 좌우 공정만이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통일국가를 수립하는 길임을 주장한다. 이에 현재 대선판에서 멸공주의, 반공주의를 선전하는 것은 외교적으로나 통일적으로나 우리가 지향할 길이 아니며 상호 대화를 통한 애초 김구 선생이 주장했던 민족이 최우선시되는 좌우 공정만이 우리 민족이 주변국의 간섭에서 벗어나 평화적으로 상호 상생하는 길이 진정 민족 자주통일, 평화상생, 공존의 길임을 아울러 주장하는 바이다.